빌버럭 듀오가 버틴 워싱턴의 최근 기세가 무섭습니다. 비록 동부 13위로 여전히 하위권이긴 하지만 지난 14일 보스턴전 승리를 시작으로 휴스턴, 덴버, 포틀랜드까지 만만치 않은 서부팀들을 연이어 잡으며 현재 4연승을 달리고 있는데요. 5연승을 노리는 워싱턴의 이번 상대는 데이비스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최근 1승 3패로 분위기가 영 좋지 않은 서부 3위 레이커스. 어떻게든 연패를 끊고 싶은 레이커스 대 연승을 이어가고 싶은 워싱턴의 맞대결을 지금부터 살펴봅시다.
And the tip is controlled by the Lakers. It'll be LeBron running the point.
빌에게 더블팀 간 틈을 타 안쪽에서 센스 있는 스핀으로 와그너가 르브론을 뚫고 선취점을 올리자 르브론이 하치무라를 제대로 지워준 가솔의 스크린 뒤에서 여유있게 3점으로 레이커스의 첫 득점을 뽑습니다. 1쿼터부터 레이커스에선 릅신의 존재감이 돋보였는데요. 스크린 후 외곽으로 빠진 가솔에게 제임스가 패스를 전달, 가솔의 3점 and one을 이끌어냈고 Japanese 카와이, 하치무라를 push cross로 뚫고 들어가 레이업 득점에
James, the crossover.
속공 상황 뒤쪽에서 쇄도에 들어오는 쿠즈마에게 재치있는 bounce 패스를 전달하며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이에 워싱턴은 3점보다는 웨스트브룩을 중심으로 한 빠른 돌파에 이은 paint zone 공략으로 맞섰는데요.
Kuzma playing with two fouls. Turns it over. Wagner saves it here to Westbrook. Westbrook leaves it back for Wagner. Nice feed.
거기에 득점왕 브래들리 빌도 훌륭한 스킬을 앞세운 스텝백 점퍼와
Bradley Beal, the step back jumper is good.
와그너의 스크린을 지나 수비 보면서 침착하게 올려놓은 floater 득점을 추가하며 경기 초반 균형을 유지했습니다. 그러나 이 균형은 오른쪽 윙에서 나온 쿠즈마의 catch and 3점이 들어가며 레이커스 쪽으로 기울었는데요. 벤치에서 나온 카루소가 handoff를 건네받아 쉽지 않은 반짝 레이업 득점을 올린 데 이어 과감하게 치고 들어가 footwork로 베르탄스를 농락한 홀튼 터커의 멋진 reverse 득점으로 달아난 레이커스.
Gets the roll.
빌이 카루소 앞에서 스텝 back 3점을 꽂으며 워싱턴의 1쿼터 유일한 3점을 넣었고, 러셀은 본인의 장기인 급발진 driving으로 자유투를 얻어낸 후 비록 자유투 2구를 모두 놓쳤지만 리바와 득점을 동시에 기록하며 반격했습니다.
The rebound, but go back up with it.
하지만 쿼터 막판에 워싱턴의 턴오버가 발목을 잡은 사이 인사이드에서 해럴이 연속 6득점을 폭발시키며 레이커스가 10점 리드한 채 1쿼터를 마쳤네요.
Does he get it off in time? They say he does.
1쿼터 막판 좋은 모습을 보여준 레이커스의 벤치는 2쿼터에도 훌륭했는데요.
Horton Tucker for three.
워싱턴은 속공에서 수비 뒤쪽으로 커팅한 빌이 러셀의 패스를 받은 alley-oop 덩크와 빌에게 수비가 집중된 사이 하치무라가 paint zone에서 fadeaway를 넣으며 반격했는데요.
More stop, pop, mid-range.
하지만 오늘 컨디션 좋은 해럴이 로페즈의 열어주는 수비를 정면 돌파하는 덩크 득점에 이번엔 오른쪽에서 와그너와 밀당하다가 급시도한 pull-up 점퍼도 넣으며 레이커스가 16점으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워싱턴은 계속 빠른 공격으로 득점을 올렸는데요. 수비 리바 잡은 웨스트브룩이 빠르게 치고 들어간 driving 레이업 득점에 이번엔 빌이 앞에 자리 잡은 하치무라에게 롱패스를 뿌려준 공격으로 2점을 만회.
Scoring.
1대1 시도하다 빼준 러셀의 패스를 와그너가 더 좋은 찬스인 매튜스에게 양보, 매튜스가 워싱턴의 두 번째 3점을 성공시키며 한자리로 추격했습니다. 그러나 전반 3점 단 2개 성공에 그친 워싱턴과 다르게 적극적으로 3점을 시도한 레이커스의 반격은 시원시원했는데요. Shot clock 떨어지기 직전 시도한 릅의 갈통 the way 점퍼.
LeBron with 4 to shoot, so he did have some time.
3대2 상황에서 KCP가 목을 꺾으며 코너에 있는 쿠즈마에게 패스를 전달, 점퍼로 연속 득점을 올린 레이커스가 14점으로 점수차를 벌린 채 전반을 마쳤습니다.
Nobody stopping Russ, but the Lakers very fortunate as once again the ball gets left on the rim.
Boy.
And LeBron goes all the way to the other end.
KCP를 뚫고 들어간 빌의 멋진 더블 클러치 득점을 시작으로
14, their biggest was 16.
후반 사이좋게 컷인으로 점수를 주고받은 양팀.
Look at the bullet pass underneath to Caldwell Pope. The assist to the King. Bonga's on this team. Oh, look at no defenses.
그런데 여기서 하치무라를 상대로 릅신이 갈통 the way를 또 한 번 작렬시키더니
His patented off of one foot fade away. Boy, you can't block that one.
스틸이 될 뻔한 혼전 상황에서 쿠즈마가 반대쪽 윙에 오픈된 KCP에게 패스를 전달, 이 슛이 들어가며 레이커스가 이번 경기 최다 리드인 17점으로 점수차를 벌렸습니다. 그러나 큰 점수차로 방심한 탓인지 레이커스의 베테랑들인 르브론과 가솔이 연거푸 턴오버를 범했고 워싱턴이 이 찬스를 차곡차곡 득점으로 연결, 순식간에 7대0 런을 달리며 10점 차를 만듭니다.
Now 3 for 8. Decent ball fake. Body up on Kuzma.
그러나 이 좋은 분위기는 턴으로 멋지게 수비 날린 버럭신의 레이업 air ball로 다시 레이커스로 넘어갔는데요. 방금 air ball에 충격이 컸는지 러셀은 수비에서도 뭔가 오류난 것 같은 움직임으로 KCP에게 오픈 점퍼를 헌납, 3쿼터 실수가 많았던 릅신도 가솔 뒤에서 특유의 갈통 step back을 성공시키며 레이커스가 15점 차로 달아났습니다. 다시 타임아웃으로 분위기 반전을 노린 워싱턴은 handoff 패스를 건네받은 빌이 수비 2명을 요리하는 깔끔한 스텝 백 3점을 적중.
As Washington is dead last in the league, but that guy is number 1 in scoring. Rainbow by Bradley Beal.
이번엔 빌이 안쪽으로 파고들어 수비 4명 사이에서 기가 막힌 스텝으로 빠져나와 컷인하는 로페즈에게 패스를 전달, KCP를 상대로 과감하게 밀고 들어간 네토의 레이업 득점까지 나오며 워싱턴이 타임아웃 후 또 7대0 런을 달렸습니다. 그러자 레이커스도 타임아웃을 불렀고 전반에 잘해준 벤치 멤버들을 투입했는데요. 교체 투입된 해럴이 로페즈 앞에서 귀여운 스텝 백 점퍼로 득점을 올렸으나 바로 로페즈가 파울을 앞세운 post up move로 해럴에게 and one을 얻어내며 반격, 윙으로 올라온 빌이 3점 쏘고 착지하는 과정에서 슈팅 파울이 불리며 자유투로 야금야금 점수차를 좁혔습니다. 거기에 오늘 벤치에서 나와 레이커스 최다 득점을 기록한 해럴의 공격도 flagrant 파울이 선언되며 무려 연속 8개의 자유투를 얻어낸 워싱턴이 어느새 3점 차까지 추격했네요. 이에 해럴이 바짝 붙어 수비하는 로페즈를 뚫고 들어가 터프한 레이업을 and one으로 성공시키며 방금 전 실수를 만회하자 3쿼터 내내 잠잠하던 러셀도 멀리 떨어져서 수비하는 모리스 앞에서 pull-up 점퍼로 응수합니다. 허나 쿼터 막판 베르탄스의 느린 발을 공략한 카루소가 눈부신 움직임으로 점퍼를 성공시키며 레이커스가 6점 리드를 지킨 채 4쿼터에 돌입했네요.
3쿼터 막판 연속 득점을 올린 러셀이 수비 사이를 거침없이 파고든 정광석화 레이업으로 출발한 워싱턴. 좋은 출발을 보인 워싱턴과 다르게 3쿼터에만 3개의 턴오버를 범한 릅신이 중요한 순간 무리한 패스로 연속 턴오버를 범하며 워싱턴에게 추격의 빌미를 제공합니다. 릅신 덕분에 수비 성공한 워싱턴은 빠르게 공격을 전개, 이타적인 패스로 베르탄스와 아브디아의 연속 3점을 합작하며 한때 17점 차 열세를 극복하고 드디어 역전에 성공합니다.
And there it is. Deni Avdija.
이후 레이커스는 르브론의 아이솔로 득점을 노려봤으나 이 작전은 여의치 않았고 등지는 르브론의 움직임을 정확히 읽은 네토가 훌륭한 도움 수비로 스틸에 성공, 워싱턴이 오히려 연속 득점을 올립니다.
Way blocked by Kuzma, but picked up and scored.
레이커스가 거의 4분간 야투 가뭄에 시달리며 고전하는 사이 워싱턴에선 3쿼터까진 부진하던 베르탄스의 3점이 또 한 번 림을 가르며 이제는 8점 차로 달아났는데요.
He's got it again.
후반 살아난 워싱턴은 과연 원정에서 대어인 레이커스를 잡고 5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Yeah, they're in some serious trouble right now.
Yeah, Washington playing great basketball. Gasol in there. Possession. Westbrook quarterbacking. Charges at Kuzma and gets fouled by Kyle. Gasol right back to LeBron. Had an open three if he wanted it. Instead, here he goes all the way to score and one. Beal looking to go towards the rim. Boy, pulls up. He's so good mid-range. Down by 4. LeBron right wing. Here he goes all the way. Count it again. He's got another and one.
Well, Hachimura just doesn't know how to play.
Two free throws for LeBron. Down the middle goes Beal. Runs into Gasol and a foul on Marc as bodies go tumbling. Corner Caldwell Pope, quick move. Gasol spinning, open, Kuzma, three, got it! Little inside out for Marc Gasol. 1 point lead for Washington. Hachimura's going to try a three and knock it down.
See?
KCP will give it back to Bron. He looks to charge and attack, and no call!
Yeah.
Knocking it down to Caruso!
<laughs> I thought that was going to be an <laughs> offensive foul on LeBron.
Literally everybody. Another thriller here at Staples Center. Beal, loose ball. He runs over a man. What's the call here?
Decides the game.
LeBron, he's going to go to the basket all the way. Hang and miss. Rebound. Kuz has got the loose ball. KCP. Yes, sir! Hachimura. Westbrook, he wants to go towards the rim. Drive, kick. Got it, the youngster. Shot clock is one ahead of the game clock. LeBron all the way. LeBron underneath. LeBron scores, but it's still a one-point game.
But now they have to foul.
Got 25 points, make it 26. LeBron, who found an open Caruso, who couldn't knock it down. Down by 2. LeBron all the way, hang in the air, count it, and one! The King can give him the lead with 9.8, so LeBron gets aggressive in the clutch.
Wow, nice job of attacking because they put a smaller defender on him.
Short, rebound Westbrook.
He's holding it on, but you got to get the ball out of his hands.
Beal with 3 seconds. Beal for the lead. They're going overtime.
Afraid of interfering with it, or else he could have flushed that one.
Westbrook has 5 fouls, by the way, and he hits the outside jump shot. Missed the three, going one-on-one with Lopez. He's wide open, and he hits it from straight away.
See how they set up
Russ, little on big, and he takes that quickness right to the rim. The double team, LeBron fumbles it for a moment and throws it away. Bradley trying to wind his way in, stops and hits the little jump shot. Timeout, Lakers.
under 2 minutes to play, and they're down. The Lakers
Overtime. Caruso open for three if he wants it. Instead, he's going to go towards the rim and get fouled. Westbrook obviously has the shot if he wants it. Bradley loses it for a moment, goes all the way, reverse layup is good. The circus shot by Beal.
lost it, but got it back and then threw it up with his left hand.
Lakers down 4. LeBron again going towards the rim all the way to score. 5 to shoot.
It's going up
He's going one-on-one. Bradley Beal all the way. Bradley Beal right at the buzzer, the 24th second, and he scores again.
because then you'd have to foul on their possession.
Hand off to KCP.
Wow.
Got it! KC3 from the outside. Westbrook, lob underneath, knocked away. There's going to be a whistle. And gets it into Bertans.
What do you, oh my goodness.
Back to Russ. Here he goes. Scores it!
3-point play.
And one!
3-point play. Why wouldn't they have?
The worst thing that could happen to the Lakers just happened.
Yeah. Just happened. Yep. They're in a position where they can.
Well, he missed it.
Where's KCP?
LeBron to tie. Rebound Kuzma. Kuzma on its way. This game is over, and the Wizards have won 5 in a row, and they've come in and shocked the Lakers.